4월 10일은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신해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줄 여러 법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죠. 저희 B tv에서는 지역 시민이나 단체들을 직접 만나 22대 국회가 꼭 만들었으면 하는 법안을 들어보는 특집 보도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소비자단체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소비자 권익 보호를 위한 첫 시민법안, 집단소송제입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대량 생산, 대량 판매하는 이 과정에서요, 소비자들 피해도 대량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 총선에서는요, 이 집단 소송이라는 법안을 통해 가지고요, 소비자들의 권익을 좀 증진할 수 있도록 이 법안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소송에 있어 집단소송제란 집단의 대표 당사자가 소송을 수행하고 판결의 효력을 그 집단이 공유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로 인해 피해를 본 소비자가 많을 경우 일부 피해자가 전체를 대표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겁니다. 소송에 참여한 사람만 재판 결과를 공유하는 단체 소송과는 좀 다릅니다. 미국이나 영국, 독일 등이 집단소송제를 도입해 시행 중인데 우리나라는 증권 분야를 제외하곤 없습니다.
개인으로 했을 때는 이제 대부분이 이제 민사로 가죠. 민사로 가는데 뭐 소송 한 번 하면 뭐 집안이 망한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다음에 제조물 책임법이 만들어져 있지만 그거에 대한 문제점을 누가, 사업자가 아니라 소비자가 그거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가습기 살균제 사건, 살충제 달걀과 발암물질 생리대 파동, 폭스바겐 배출가스 조작 사건 등 우리나라에서도 집단 피해가 발생한 사건들이 여럿 있지만 개인 소송의 한계로 제대로 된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집단 소송제 도입에 대해선 우리 국회에서도 오래전부터 논의돼 왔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정부를 거치며 진보와 보수를 막론하고 그 필요성이 인정됐지만 번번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집단 소송의 판결의 효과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대량 판매고 대량 소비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경제적인 손실 이런 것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자가 개인이 자급자족하는 시대는 지났잖아요. 하기 때문에 이 법안은 필요하다.
물론 집단 소송제 도입으로 소송이 남발할 가능성, 특정 기업을 타깃으로 삼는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소비자단체는 제22대 국회에서 이 문제에 대한 진지한 논의를 통해 우리 실정에 맞는 제도 도입이 이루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